내가 만민 중에 오 주께 감사하며 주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는 이제 오늘 마지막 시간인데요. 저희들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계속 한 지도 벌써 꽤 몇 개월이 됐네요. 십이 주간인데 오늘이 십일 주고 다음이 십이 주입니다. 다음이 마지막 주간인데요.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십자가를 져보고 그 십자가를 지고 저쪽에 있는 십자가에 가가지고 이렇게 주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내려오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다음 주에는. 그래 Jesus이 성경에 자기 십자가를 져보라고 하잖아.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를 져보라고 그러잖아. 그러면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볼 때 이 성경 말씀을 갖다가 사실적 그대로 받아들이느냐, 안 그러면 묵시적으로 보느냐, 두 가지가 있잖아. 그럼 이거는 사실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야. 영적인 면도 있지만 사실적으로 한번 져보는 거야. 십자가를, 이걸. 너 십자가를 지라니까 내가 실제로 성경에 나오는 그대로 내가 실제로 져보는 거야. 거기다가 뭘? 자기 자신을, 아, 강상구 자신이 이 강상구라 하고, 이 강상구 자신이 여기 이 십자가에 죽는 거야. 강상구 자신이 이 십자가를 지고, 실제로 지고, 저기 가서 올라가서 저 십자가를 잡아보는 거야. 그러면서 주님께 기도하는 거야. 주님께서 말씀하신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있는 그 말씀하신 대로 내가 십자가를 졌습니다. 내가 실제로 앞으로 내가 목사 안수를 받아서 목회를 하더라도 내 자신을 이렇게 죽이겠습니다. 그걸 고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laughs> 엉뚱한 길로는 안 가겠지. 본인이 양심이 있으면. <laughs> 본인이 양심이 있으면, 네? 신앙 양심이 있으면 이렇게까지 내가 박찬호 목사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짊어지서 저렇게 가서 하라고 그랬는데 나중에 교회가 좀 커졌다고 자만하고 교만해가지고 엉뚱한 길로 가지는 않겠지. 그죠?
아멘.
그래서 돌항아리 영성학교가 특화된 학교라는 겁니다. 특화.
특별하게 뭔가 만들어서 주입을 시킨다는 거야. 그래서 돌항아리 특화 영성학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축사사역에 대해서 이 세 번째 시간인데요. 그럼 축사사역을 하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내가 이제 축사사역을 하면 귀신들이 우리 몸 안에서 이렇게 노는 그런 그림도 보여줬고, 여러 가지로 또 Jesus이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하-, 말씀하시는 거, 강한 자, 강한 자의 집, 또 세간, 이런 걸 내가 영적으로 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랬으면은 이 축사사역을 하면은 과연 몸 안에 들어있는 그런 귀신들이 어디에 들어있을까? 어떻게 해서 출입구로 어떻게 해서 들어왔을까? 그걸 찾아봐야 돼요. 귀신이 있으면요, 어떤 사람을 이렇게 딱 이렇게 막 이렇게 사역을 하는데 귀신이 딱 드러나. 그러면은 이 귀신이 이 사람에게 어떤 연유를 통해서 들어왔는지 그거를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그 귀신을 잘 내보낼 수가 있어요. 그걸 딱 알면은, 그걸 모르면은요, 애를 먹어요. 귀신 들린 사람도 애를 먹고 축사하는 사람도 애를 먹어요. 그 원인을 모르면요, 세 시간, 네 시간 엄청 오래 시달려야 돼. 며칠을 막 그래 해야 돼. 근데 원인을 알면요, 금방 쫓아낼 수 있어요. 왜? 귀신이 딱 들통이 나니까. 자기가 완전히 이제 자기가 딱 자기 정체가 다 드러나니까 안 나갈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 그랬잖아. 축사사역 중요한 포인트는 악령들이 어디로 통해 들어왔는지 출입구를 찾아내는 것이다. 출입구. 들어온 걸 찾아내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요, 세상 것들은 다 해롭다. 어떤 충격적인 사건이 있지 않았나? 딱 생각을 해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보세요. 교통사고를 딱 당했는데 뭐 크게 다, 다치지 않았어. 근데 엄청나게 충격을 막 받았어. 갑자기 막 가는데 뒤에 타는데 뒤에 차가 와서 빵 받았어. 근데 자기가 뒤에 있으면서 팡 충격을 받았어. 갑자기 그때도요, 귀신이 들어옵니다. 아차하는 순간 팍 들어온다니까. 그래서 물론 우리가 뭐 사회에서 이야기할 때는 아, 교통사고 당해가지고 막 그 충격으로 고생하는 것 같다 하지만 그런 면도 있지만 가만히 보면요, 그걸 통해서 귀신이 딱 들어와서 그 사람 몸에 딱 있는 거야. 그걸 가려내는 거예요. 그래서 교통사고를 당해서 충격을 받았다, 그런 딱 이야기를 들으면은 여러분들은 빨리 그 생각해야 돼. 아, 이게 귀신이 탔구나. 그걸 딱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뭐 거리의 마약의 남용이나 또 반복되는 술 취함, 또 뭐 성관계 이런 거, 또 이 최면술을 이거 최면술을 많이 이렇게 이 해본 사람 있잖아, 그죠? 그런 사람들은 또 귀신이 잘 들어갑니다. 여러분, 최면술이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 자, 잘 되는 사람과 잘 안 되는 사람의 차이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뭐라고 생각하죠? 여러분, 질문. 어떤 사람은 최면이 잘 걸려. 어떤 사람은 최면이 잘 안 걸려. 그 원인이 여러 가지 있겠지요. 그 중에 제일 큰 원인은 뭡니까?
의지.
그렇지. 아, 곽세라 목사님이 이거야. <laughs> 의지라니까, 의지. 의지가 강한 사람은 잘 안 걸려요. 의지. 아, 그래도 이, 그래서 의지가 있구나.
저는 최면이 안 돼요.
네? 우리 인격의, 인격의 삼 요소가 뭐지요? 빨리빨리 나와야지. 인격의 세 가지 요소. 처음, 지정. 두 번째, 감정. 세 번째, 의지. 의지가 약한 사람이 잘 넘어가요. 그래서 우리 귀신도, 귀신 들린 사람도 보면요, 의지가 강한 사람도 있잖아. 사회적으로 보면 참 이렇게 이런 사람이 잘 안 걸려. 근데 의지가 약한 사람들이 귀신이 잘 들어요. 근데 우리 믿는 자라 해서 다 의지가 강하겠습니까? 아니거든요. 교회 나오는 사람 중에도 의지가 약한 사람이 있고 강한 사람이 있고, 그 약한 사람이 딱 귀신이 들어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뭐 어떤 목사님은 그럽니다. 아, 예수 믿으면 귀신이 안 들어온다고. 천만에요. 모르는 거야. 모르는 말씀이야. 그런 사람, 그런 목사님들 밑에서 그런 계속 그걸 말씀을 들어보면, 어, 그분 말씀이 맞는 것 같죠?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귀신이 들어와요. 들어옵니다. 아니, 가룟 유다 보세요. 그렇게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제일 마지막에 딱 배신하잖아요. 그죠? 또 사도 베드로도 그랬잖아요. Jesu님 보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는데 Jesu님이 십자가에 올라간다고 하니까 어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막 그러잖아. 그러니까 Jesu님이 사단아 물러가라 했잖아. 그 뭡니까? 사단이 탔다는 거지. 사단이 베드로의 생각을 탔다는 거야. 그러니까 물러가라는 거지. 베드로가 사단이 아니라 베드로가 생각하는 그게 들어왔다는 거야. 마귀가. 그래서 떠나가라고 했죠. 보세요. 믿는 사도들도 그렇다니까.
그리고 우리 믿는 신자 당연히 귀신이 들어오지요. 들어옵니다. 혼으로 들어온다니까. 귀신이 들어오는 통로가 어딥니까? 혼으로 들어온다니까. 혼으로. 따라합니다. 귀신은, 귀신이 들어오는 통로는 혼이다. 영이 아니에요. 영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딱 모시고 있어. 우리 영은. 근데 혼은 아니에요. 혼은. 혼은요, 신자나 비신자나 똑같아요. 혼은. 이 중, 명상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뭐, 단, 뭐, 뭐, 단 체험한다고 하고 하는 거, 그죠? 그거 참 조심해야 되거든요. 귀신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진짜. 그런데 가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출입구를 찾으려고 그러면요, 가계에 이어진 조상의 죄가 뭔지를 한, 아까 내가 말씀드렸죠? 조상을 딱 볼 때 예수 믿는 사람과 안, 안 믿는 사람을 다 분리해가지고 보는 거야. 그 어둠이 맞냐, 빛이 맞냐, 그걸 따져보는 거야. 여기 보면요, 출입구를 열어서 자신이 허용한 경우들이 있어요. 자, 일 번에 적어놨잖아요. 서른다섯 살 먹는 여성의 경우인데 간호사인데 팔 년 전에 그냥 재미삼아 심심풀이로 손금을 봤답니다. 손금을. 그 후에 점장이도 몇 번 찾아갔답니다. 그때 자신의 영의 문이 열어주는 계기가 되어서 엄청 고생했답니다. 두 번째, 스물네 살의 여성, 고등학교 때 심심풀이 게임으로 분신사바 놀이를 친구들과 함께 했는데 딱 그때 뭐 딱 들어왔다는 거야. 분신사바 하는 거 알죠? 이 손바닥 펴놓고 막 이러는 거 있잖아. 학생들한테 많이 하잖아. 그런 거 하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그 여러분들 자녀들도 그걸 미리미리 이야기해 줘야 돼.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 그 다음에 쉰 살의 남성의 경우 약 삼십 세 때 선원으로 일하면서 필리핀에 한동안 체류했는데 그때 몇 명의 그 지역 사람들과 다툼이 있었는데 그들은 부두교였다. 부두교. 부두교 들어봤죠? 부두교. 그래서 그들은 이 남성에게 저주를 내린 것이다. 그 다툼이 있었는데 그 저주를 내렸어요. 부두교 그 믿는 사람들이. 그 후 그의 삶은 내리막의 연속이었다. 그때 그 저주가 그 일단 믿지 않는 사람이니까 이 사람이 그 영으로 들어왔다고 봐야죠. 그 영으로 들어와 자리를 깔고 있었던 것이다. 오십 살 먹는 사람이 선원이었어요. 필리핀에 갔는데 그런 부두교하고 이 접촉이 있었던 거야. 그때 저주를 했어요. 그 부두교 사람이 그 남성 보고. 그런 걸 출입구를 찾는 겁니다. 그 사람이 나중에 Jesus을 믿고 교회에 나왔어. 그런데 계속 괴로워. 그러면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요, 그걸 부분을 딱 발견된다니까. 그러면 부두교 그 저주 있잖아. 그죠? 그걸 어떻게 합니까? 어떤 식으로 하겠어요?
예수 이름으로 치수.
그렇지. 취소시키죠. 취소. 취소시켜야 돼요. 그 끊는다는 그 말씀은 아까 시편 어디에 있다고 그랬습니까?
백십팔
백십팔 편
네, 백십팔 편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이십이
네. 그 말씀을 딱 가져놓고는 딱 해야지. 성령께 간구하고 난 다음에 이 말씀에 의지해서 예수 이름으로 명령할 것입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하면서 그 사람을 위에 딱 앉혀놓고 머리에 손을 딱 올리고 앞으로 그렇게 하시란 말입니다. 목사님이 되어서 하려면 딱 머리에 손을 딱 올리고, 응? 딱 이대로 다 얘기하는 거야. 몇 년 전에 어디에 갔을 때 그 무도교에서 한 모든 행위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끊어질지어다.
아멘.
명령하는 거예요. 명령. 시편 백십팔 편 몇 절부터 몇 절까지 말씀에 의지해서 명령한다. 사단은 지금부터 끊어질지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끊어져 버려요. 그게. 그 사람들이 저주하는 그게 끊어지는 거예요. 거기서. 그러면 그, 그분의 삶이 그때부터 달라지는 겁니다. 참 신기하죠. 이걸 뭐 과학적으로 어떻게 증명할 수도 없어, 이건. 그 다음에 마흔네 살 여성의 경우 자살을 하려고 항상 생각하는 여성 십 대부터 불량서클에 가입하여서 불량 청소년들과 사귀고 온갖 금지된 성관계를 일삼았던 여성이었다. 열일곱 살 때 임신, 열아홉 살 때 임신, 낙태, 낙태 계속했답니다. 이게. 그런 여성이 Jesus을 딱 믿고 왔어. 그런데도 계속 이게 문제가 계속 끊어지지 않고 있으면은 그걸 딱 찾아내 가지고는 그걸 하나씩 하나씩 끊는 거야. 그걸 Jesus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이 신자를 도와주세요. 그건 능력 있는 기도가 아니에요. 끊어내는 기도를 해야 돼. 무슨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만왕의 왕, 만군의 주. 그 여러분들이 사역하더라도 Jesus의 이름을 자꾸 높여야 돼요. 만왕의 왕, 만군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면서 계속 Jesus의 이름을 높이는 거야. 그러면 Jesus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좋아요.
좋아하시지. 성령께서 너무 좋아하시지. 계속 이름을 높여주니까. 그래서 성령이 더 역사하는 거야, 그냥. 저도 그럽니다. 찾아와 사역할 때는 계속 막 심심하면 때때로 시간 나는 대로 그냥 막 Jesus님 감사합니다. Jesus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막, 어? 우리의 왕이신 Jesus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주이신 Jesus님 감사합니다. 계속 그러게. 만왕의 왕. 이 세상에는 왕들이 많잖아. 그 왕들의 왕이라는 거야. 세상에는 주가 많잖아. 만주의 주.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나오잖아요. 너희들이 못 박은 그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했다고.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했다. 그럼 주는 그럼 그 뭐 몇 명 있는 제자들, 열두 제자들하고 다른 무리들 한 오백 명, 그 사람들에만 주입니까?
아니요.
어디에 주예요?
나의 주.
온 세상, 이 오대양 육대주, 온 이 지구의 주라니까.
나의. 아멘.
그 주는 석가모니도 이길 수 있고,
아멘.
또 이슬람교 마호메트도 이길 수 있고, 다 이길 수 있는 주라니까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 주를 말한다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스물네 살 청년의 경우에 자살을 기도했고 수차례 걸쳐 실행했는데 미수에 그쳤어요. 학업도 집중이 안 되고 의욕 상실해가 일 년 전에 외할머니의 위독 소식을 듣고 병원으로 가는 도중에 갑자기 어둠의 어떤 것이 자신에게 떨어지는 것을 느꼈다는 거야. 외할머니가 위독하다고 막 가는 중에 갑자기 막 이상한 걸 자기가 느꼈어. 근데 병원에 갔을 때 외할머니는 운명하셨답니다. 그런데 그 외할머니는 우상을 숭배하며 무당을 가까이 한 사람이었답니다. 외할머니가 위독했는데 막 쫓아갔어. 근데 쫓아갈 때 약간 느낌이 이상하더라는 거야. 근데 느낌이 이상할 때 그때 그 할머니가 죽었어. 내가 보니까. 그 죽을 때부터 딱 이 교감이 있은 거야. 그래, 아, 이상해가지고 막 끄임치해가지고 갔는데 가니까 외할머니 죽었더래. 근데 그때부터 이 사람이 엄청 힘들어진 거야. 출입구는요, 그 부분이다. 내담자가 와서 상담을 할 때 그 사람의 내면 상태와 어둠의 영이 들어온 출입구를 성령께 의지하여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 할머니 죽을 때 딱 문제가 있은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죽을 때는요, 거기 그런 게 있다 그러잖아요. 딱 죽을 때 자기가 제일 가까운 사람한테 무엇이 이렇게 딱 온다 그러잖아요, 이게.
자, 옆으로 봅니다. 자, 이런 걸 출입구를 찾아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실제로 한번 해봅시다. 이거 와서 마음의 숨은 은신처를 찾는 거야. 그러면은 어떤 분이 와서 딱 이렇게 누워있다고 합시다. 여러분들 앞에 와가지고 딱 누워있어. 그러면 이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람이 임신기간에 어떤 걸 받았는지를 체크해 봐야 돼요. 참 중요합니다. 이 사람이 자기 엄마 태중 안에 있을 때 어떤 부분이 있었는지 그걸 체크해 봐야 돼요. 그리고 이 사람이 열 살, 스무 살, 서른 살, 마흔 살, 오십 살, 육십 살 이렇게 쭉 오면서 유년기, 청년기, 장년기, 이게 성인 이렇게 오면서 어떤 걸 이렇게 경험했는지 그걸 잘 조사를 해봐야 돼요. 우리가 임신 열 달 동안 이 충격, 이거 무시 못합니다. 성경에 보면요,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했어요. 이게 누구를 얘기합니까? 세례 요한을 얘기하거든. 세례 요한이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대요. 그러면은 이 세례 요한 이분만 그렇습니까? 모든 인간이 다 그렇지. 반대로, 반대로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이 아니라 악령으로부터 충만을 입은 사람도 있어. 반대로. 그죠? 모태에 있을 때 악령의 경험을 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모태에 있을 때 이 사람이 엄마, 엄마가, 엄마 품에 여기 모태에 있을 때 이때에 어떤 큰 일을 당하면요, 이 사람 일생 동안 그 일이 따라다닌다니까. 이 사람이 여기 있을 때, 모태 십 개월 있을 때 이 사람의 아버지가 그 엄마 보고, 야, 사람 지금 애들도 지금 많이 낳았는데 지금 더 낳으면 어떡하냐, 돈도 없는데 이 병원에 가서 이거 어? 어? 이거 낙태라고 막 종용하고 하잖아요, 그죠? 그럼 애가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듣지요. 그리고 한국 남성들은 모르고 그냥 이 엄마한테, 이 낙, 이 임신하고 있는 엄마한테 와가지고 그냥 술 먹고 그냥 뭐 막 아내한테 할 말 안 한 말, 오만 말 다 합니다. 그러면요, 그 이 임신되어 있는 애가 다 들어요, 그걸. 그건 저주에 가깝다고. 그래서 우리가 태교를 잘해라고 그래요. 태교. 그 임신 이 안에 자궁 안에 들어있는 애한테 축복을 못 해줄지언정 저주에 가까운 그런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아이가 태어나서 힘든 생활을 해요.
그냥 이런 조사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출생해서 성장 과정에서 성인이 된 후까지 이걸 다 조사를 해야 돼요. 이걸. 조사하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들어본 적이 없지요? 이게 어디 뭐 집회에 가보면은 이런 걸 이게 디테일하게 해가지고 설명하는 그런 분들이 있었습니까?
처음 듣습니다.
아니, 내가 자랑이 아니라, 내 자랑이 아니라
자랑 같은데요.
<laughs> 대한민국에 이렇게 특화돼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한테 내 동영상 보고는 목사님들이 많이 전화가 와요. 목사님 그거 봤는데, 아, 목사님이 이렇게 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하는 거는 특별한 은사가 있는 것 같다고. 맞습니다. 주님이 그렇게 저에게 그거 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가지고 있는 거 보세요. 모태로부터 근원의 뿌리를 다 우리가 박아야 돼요. 자, 이 시간은요, 우리가 축사를 하더라도 이 모태로부터 근원의 뿌리를 끊는, 끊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주 이제 복잡하게 적어놨습니다, 이게. 근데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하나하나 이렇게, 이렇게 쭉 훑어보면서 이렇게 성령께 기도하고 그 뜻을 상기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